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장전 뉴스, 개인 투자자를 위한 실시간 주식 뉴스, 퇴근길 오늘의 시황 허브리핑으로 주식 투자를 마무리하세요.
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컴투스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왼쪽에 보시면은요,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이 있습니다. 장중에 어떤 이슈 날라 올려오면은 요 깔끔하게 정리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죠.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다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료 체험 7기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다음 주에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모집을 하고 있다라고 좀 봐주시면 되겠는데, 이게 선착순으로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좀 원하는 목표치 한 70% 정도는 다 찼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리미리 좀 신청하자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카톡 아이디 같은 경우는 HERB2019죠. 요거 입력하시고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립니다. 컴투스 블록체인 사업 가속하고 있습니다. 2단 투자에 NFT 거래소도 개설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 컴투스 그룹이 블록체인 사업에 속도를 내고 있고요. 관련 기업 투자에 이어서 NFT 거래소도 개설을 했습니다. 블록체인 플랫폼 C2X에서도 두 개의 게임을 선보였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일단은 뭐 지난주에 보면은요, 글로벌 최대 규모의 탈중앙화 게임 길드인 YGG의 중남미 지역 파트너 올라GG에 투자를 했다고 좀 밝혔습니다. 갤럭시 인터랙티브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등의 글로벌 투자자들과 함께 올라GG의 초기 투자자로 참여를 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웹 3.0 게임에 NFT 획득을 포함한 중남미 지역 웹 3.0 게임 확산에 사용할 계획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려 2억 3천만 명 정도의 라틴 아메리카 게임 이용자 풀을 바탕으로 해서 게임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고 안전하게 블록체인 기반 금융에 접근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복합적 성격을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있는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뿐만 아니라 뭐 일본 블록체인 기업인 더블점프 도쿄에도 투자를 밝혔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죠. 마이크립토 히어로즈 등의 블록체인 게임과 NFT 상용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굉장히 많은 기업들에 좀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기업들이 게임 업계에 있는 기업들 또는 블록체인이라는 NFT라는 P2E라는 아니면 뭐 메타버스라는 가상공간이라는 이런 키워드에 연결이 되어 있는 소규모 또는 이제 뭐 막 성장하는 그런 기업에 대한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컴투스가 진짜 가고자 하는 길이 명확하게 우리가 좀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저 밑에 보시면은요, NFT 마켓플레이스도 개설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요 내용입니다.
C2X NFT marketplace를 오픈을 했다. 그래서 플랫폼 자회사인 컴투스 플랫폼과 글로벌 지사 컴투스 USA가 개발한 C2X NFT 마켓플레이스를 오픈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용자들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편리하게 구현되는 것이 특징이고요. 웹과 그 모바일에서 접근성이 높은 반응형 웹 서비스, 구글과 페이스북으로 로그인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컴투스가 진행하고자 하는 P2E 게임 벌써 두 종을 좀 선보였는데, 거기서 뭐 가시적인 효과가 나온다, 가시적인 성과가 나온다, 그거는 아니겠지만은 이제 막 첫 걸음을 떼었다라는 부분이 또 중요한 거겠죠. 그리고 그 첫 걸음을 떼고 나서 필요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투자를 해갖고 지분 투자를 해서 기술을 갖고 온다든지 아니면 협업을 한다든지 이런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 좀 중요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런과 동시에 블록체인, 가상자산 업계에서 인재들이 블랙홀이 됐다라고 합니다. 2년 새 무려 70% 정도나 증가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흐름에서 조금 더 뭐라 그럴까요? 조금 부정적인 영향으로 미칠 수 있는 부분이 뭐죠? 실력 이상으로 연봉이 세졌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러한 기술력을 갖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먼저 많은 게임 회사들이, 많은 IT 기업들이 그 인재를 끌어오기 위해서 굉장히 과한 연봉을 제시했고, 그 부분이 결국은 실적으로 반영이 돼서 4분기마다 이 인건비라는 부분에 대해서 또는 인센티브라는 부분에 대해서 성과금이라는 부분, 이런 부분의 키워드로 인해서 4분기 실적이 전반적으로 다 좋지 않은 모습이 연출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에서는 메타버스라든지 아니면 블록체인이라든지 뭐 P2E라든지 NFT라든지 이런 쪽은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여기서 투자한 부분에 대한 가시적인 무슨 성과가 나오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거고, 그 시간이 걸리는 와중에 계속해서 지출이 돼야 되는 것은 인건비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 부분이 살짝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투스가 가고자 하는 그 미래의 가치를 찾거나 하면 미래의 성장폭을 찾는 데에는 나쁜 방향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이벤트가 마감이 되기는 했는데요. 다음 달에 저희가 이제 회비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1년에 할인받는 금액이 이제 120만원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이것보다 더 많이 대폭 상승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상승이 되기 전에 저희한테 미리 좀 문의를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같으면 어떤 매매를 하느냐라고 했을 때 수익 인증에 보시면은요, 오늘도 JC 케미칼이라든지 아니면 안랩이라든지 이런 것들 정리해 갖고 저희 수익 이런 식으로 좀 인증을 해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 와가지고요, 저희 수익 인증 여기 딱 들어오시면은 그동안에 저희 매매했던 것들 이렇게 올려놓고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서 저희 허브경제TV가 이렇게 운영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좀 알고 저희한테 문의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할 거고요. 영상 도움이 됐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